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날 서울의 공기는 유난히 정적이 짙게 내려앉아 있었다. 오후의 햇빛은 희미하게 방안 모서리를 스치고 있었지만 시간은 마치 숨을 멈춘 듯 흐르지 않았다. 그 순간 한 지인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며 남긴 한마디가 현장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여기 뭔가 이상해. 그게 차가운 온도로 내려앉아 있었다. 조용히 놓여있던 A4 용지 두 장, 그 문서가 훗날 유서로 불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이 평범해 보이는 오후가 송재림의 마지막 이야기의 시작이 될 줄은. 조면이 낮게 깔린 방 안에는 종이의 끝이 미세하게 흔들릴 만큼 약한 공기 흐름만 남아 있었다. 바닥의 섬유 카펫에서는 희미한 먼지 냄새가 퍼졌고 창문 밖에서는 멀리 자동차 소리만 귓가를 스쳤다. 그 모든 감각이 한순간의 절박한 정적을 확장시키는 듯했다. 경찰은 지인의 신고를 받고 도착했지만 시간이 조용히 멈춘 방 안에서 그들이 볼 수 있었던 것은 한 사람의 삶이 끝나버린 자리와 두 장의 문서뿐이었다. 괜찮아 보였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했을까? 조용히 현장을 바라보던 관계자의 현대적인 한마디는 그날의 일위한 분위기를 더욱 선명하게 만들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즉시 공개 논쟁이 일었고 사람들은 그 문장 안에 무엇이 있었을까라는 질문을 반복했다. 하지만 경찰은 유서의 내용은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으며 이는 오히려 더 큰 미스터리와 심리적 압박 같은 분위기를 만들었다.
그의 과거 기억 한 조각이 조용히 떠오른다.
촬영장에서 긴장한 후배에게 그는 가볍게 말했다. 힘들면 말해. 혼자 버티면 오래 못 가. 그 말을 하던 그의 표정은 잔잔했고 그 잔잔함은 지금의 정적과는 전혀 다른 온도였다. 그 따뜻한 기억은 지금의 침묵과 대비되며 더욱 아프게 다가온다. 또 다른 작은 이야기. 데뷔 초 시절 그는 밤늦게까지 대본을 붙잡고 있었다. 새벽의 싸늘한 공기 속에서도 그는 묵묵히 자신을 채찍질했고 누군가는 그 모습을 보고 말했다. 저 사람 분명 길게 갈 거다. 그 예측은 맞았다. 그는 길게 갔다. 다만 너무 이른 곳에서 멈춰버렸을 뿐.
마지막으로
팬들 사이에서는 또 다른 시선도 있었다. 혹시 혼자 감당해야 했던 게 많았던 건 아닐까? 누군가는 말하고 누군가는 반박하며 팬들 사이 논란은 더 커져만 갔다. 공개되지 않은 유서의 존재는 더 많은 의혹 제기와 추측을 불러왔고 대중은 답을 찾지 못한 채 더 깊은 슬픔 속에 빠져들었다.
그날
조용히 멈춰버린 시간 속에서 남겨진 두 장의 종이는 여전히 말을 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 종이가 남긴 무게는 그를 기억하는 이들에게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것이다.
그날의 시간은 유난히 느리게 흘렀다. 오후 12시 30분. 햇빛이 벽에 닿아 만든 얇은 빗줄기가 방 안을 스쳐 지나가던 바로 그 순간, 조용한 일상의 풍경이 갑작스럽게 무너져 내렸다. 점심 식사를 함께하기로 했던 지인이 초인종을 눌렀을 때 그는 흔히 들리던 경쾌한 발걸음 소리를 예상했다. 그러나 아무런 인기척도 없다는 사실이 곧 이상신호가 되었다. 문이 열리고 공기가 살짝 흔들릴 때 퍼져나오던 미묘한 정적, 그 정적은 곧 깊은 충격으로 이어졌다. 그곳에 펼쳐진 장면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현실이었다.
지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문이 조금 열려 있었어. 평소랑 달라. 그 말 속의 위화감은 곧 모든 상황을 뒤흔드는 단서가 되었다. 방 안에는 조용한 흐름만 남아 있었고 조도 낮은 실내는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다. 선풍기의 잔향, 커튼 사이로 스며든 약한 날빛, 그리고 냉장고의 미약한 진동음이 유일하게 현장을 지탱하고 있었다. 그 어색한 고요 속에서 그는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떠나 있었다. 이날 경찰이 현장을 살폈을 때 타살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다는 발표가 곧 이어졌다. 그러나 왜? 라는 질문은 더 짙어졌다. 팬들 사이 논란은 즉각 퍼졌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공개 논쟁이 벌어졌다. 누군가는 심리적 압박을 원인으로 추정했고 누군가는 너무 이른 결론이라며 반박했다. 그의 마지막 하루는 누구에게도 정확히 설명되지 않는 그늘을 남겼다.
그날의 또 다른 이야기. 주변 관계자 한 명은 평소 그의 모습을 떠올리며 말했다.
최근에도 작품 준비하고 괜찮아 보였는데 전혀 몰랐어. 그 목소리에는 당혹감이 묻어 있었고 마치 무엇인가 놓쳤다는 후회가 스며 있었다. 팬들 역시 충격을 숨기지 못했다.
두 번째 작은 이야기.
그는 마지막으로 출연했던 뮤지컬 공연을 마치고 동료들에게 밝은 인사를 건넸다. 다음에 또 보자. 그 말이 이제는 더 이상 이어지지 못한다는 사실이 많은 이들을 먹먹하게 만든다. 한 달 전에 그의 웃음은 생생했지만 지금의 고요 속에서 그 밝음은 더욱 대비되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세 번째 이야기. 일부에서는 혹시 개인적인 고민이 깊었던 것 아닐까 라며 조심스레 말하기도 했다. 하지만 누구도 명확한 대답을 내릴 수 없었다. 그의 마지막 하루는 평온해 보였지만 그 평온함 뒤에 숨어있던 마음의 무게는 끝내 드러나지 않았다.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그날의 흐름,
아무도 몰랐던 불안의 조각들, 그리고 너무 조용하게 끝나버린 순간. 남겨진 사람들은 여전히 그 하루의 의미를 되짚으며 답을 찾으려 하지만 시간은 그저 조용히 흘러갈 뿐이었다.
촬영장의 따스한 조명이 그의 얼굴을 비추던 시절, 송재림은 누구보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배우였다. 모델로 시작했지만 그의 첫 등장부터 남다른 존재감이 있었다. 2009년 영화 여배우들에서 스크린의 모습을 드러냈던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은 새로운 얼굴이다 라고 조용히 속삭였다. 그때의 공기에는 흥분과 호기심이 섞여 있었고 메이크업룸에 퍼지던 화장품 냄새, 카메라 플래시의 뜨거운 잔열, 바닥을 울리는 스태프들의 빠른 발걸음, 이 모든 것이 그의 시작을 기록하고 있었다. 조용한 스타트였지만 그는 누구보다 강한 속도로 배우로서의 영역을 확장해갔다. 그 결정적 전환점은 2012년 해를 품은 달. 조선시대 무사 김재훈 역을 맡았던 그는 깊고 묵직한 눈빛 하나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동료 배우는 그를 보며 짧게 말했다. 저 눈빛, 진짜다. 그 짧은 대사는 그의 성장에 대한 인정이었고 현장의 조용한 찬사였다. 작품 하나가 끝나면 또 다른 현장이 이어졌고 그는 매번 새로운 캐릭터로 변해갔다. 두 번째 작은 이야기. 꽃미남 라면가게 촬영 당시 새벽 촬영이 계속되던 날 추운 바람이 세트장을 휘돌며 종이를 흔들었고 그는 카메라 앞에서 손난로를 쥔 채 농담처럼 말했다. 배우는 겨울에 강해져야 하나 봐요. 스태프들은 웃었고 그 웃음 속에서 그는 늘 분위기를 따뜻하게 바꿔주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의 삶을 관통하는 더 큰 장면은 바로 성실함이었다. 누군가는 회상한다. 대본은 늘 너덜너덜했어. 같은 장면을 몇 번을 끊어 읽는지. 그 말은 그의 근성, 그의 철저함을 압축한 진실이었다.
세 번째 작은 이야기. 예능 우리 결혼했어요 촬영 중.
스튜디오 외곽에서 들리던 약한 환풍기 소리와 제작진의 분주한 발걸음 사이에서 그는 김소은에게 조용히 말했다. 우리 잘해보자. 시청자들한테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자. 그 말이 남긴 따뜻함은 이후 두 사람의 케미가 왜 그렇게 사랑받았는지를 단번에 설명해준다. 그런데 시간이 흐른 지금 그의 필모그래피가 다시 팬들 사이 논란의 중심에 올랐다. 그렇게 성실했던 사람이 왜 심리적 압박이 있었던 건가? 브레이킹 대중이 묻는 질문은 더 무거워지고 그의 완벽해 보이던 연기 인생 뒤에 숨은 그림자를 추적하려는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다.
빛과 어둠이 교차하는 예술의 길. 그 길 위에서 송재림은 누구보다 열심히 뛰었고 그의 연기 인생은 지금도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서 생생하게 살아있다. 그리고 그 생생함이 사라진 지금 남겨진 사람들은 그의 걸어온 모든 순간을 한 장면씩 되짚으며 조용히 그를 떠올리고 있다.
그 시절 스튜디오 특유의 따뜻한 조명 아래에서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있던 장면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선명하다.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송재림과 김소은이 보여준 케미미는 단순한 예능의 흐름을 넘어선 자연스러운 온기 그 자체였다. 촬영 당시에는 조용히 돌아가는 카메라 팬 소리, 스태프들의 속삭임, 그리고 포근한 조명열이 두 사람의 실루엣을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다. 그 분위기 속에서 송재림은 능청스러운 미소로 제작진에게 말했다. 오늘은 좀 더 잘달하게 가볼까요? 그 한마디는 그날 촬영의 온도를 단숨에 정해버렸다. 미세한 공기 흐름조차 로맨틱하게 느껴지던 그 예능은 그의 이미지에 새로운 장을 열었다. 웃음과 장난기 그리고 섬세한 매너가 어우러지며 그는 대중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팬들은 방송이 끝난 뒤에도 그 분위기를 오래 회상했고 저들 진짜 잘 어울린다는 댓글이 끊이지 않았다. 팬들 사이에서는 지금도 당시의 장면들이 팬들 사이 논란으로 재등장하며 큰 반향을 일으킨다. 그때가 진짜 행복해 보였는데. 익명의 팬이 남긴 한 문장은 지금의 슬픔과 대비되며 더욱 묵직하게 울린다.
두 번째 작은 이야기.
2016년 드라마 우리 갑순이에서 두 사람은 다시 호흡을 맞췄다. 촬영장에는 가을바람이 스치며 나뭇잎이 바닥에서 바삭하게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고 좁은 골목에서 배우들이 리허설을 반복하던 기억이 남아있다. 그날 김소은이 웃으며 말했다. 오빠, 또 만나니까 신기하지 않아요? 송재림은 특유의 장난기 어린 표정으로 받아쳤다. 원래 인연이란 게 그렇지. 그 짧은 대사는 팬들에게 오래 남은 대목이 되었고 팬들은 지금도 그 장면을 회상하며 가슴 아파한다.
세 번째 작은 이야기.
한 현장 스태프는 그들의 관계를 이렇게 회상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느낌이었어요. 함께 있으면 그냥 편안했죠. 이 말은 당시 두 사람이 예능과 드라마에서 보여준 시너지를 정확히 설명한다.
지금 그의 사망 소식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다시 공개 논쟁이 일어나고 있다.
혹시 그때부터 심리적 압박이 있었던 건 아닐까? 예능 이미지 때문에 부담을 느꼈을까? 이런 질문들이 이어지고 있지만 그 답은 결국 누구에게도 허락되지 않은 채 조용히 가라앉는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있다. 그와 김소은이 함께했던 시간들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기억으로 남았고 그 시절의 밝음은 지금의 어둠 속에서도 여전히 아련하게 빛나고 있다. 마치 특정 장면의 잔향처럼 그의 웃음과 그들이 함께 나누었던 순간들은 팬들의 마음속에서 계속 재생되고 있다.
그의 삶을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강하게 지탱하던 것은 화려한 무대도 카메라 앞의 스포트라이트도 아니었다. 어둑한 새벽, 집안의 작은 스탠드 조명 아래에서 들리던 종이 넘기는 소리. 그것이 송재림의 진짜 일상이었다. 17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기록해온 가계부. 그 노트에서는 잉크 냄새와 약간 마른 종이의 감촉이 섞여 있었고 손끝의 압력에 따라 굵기가 달라진 글씨들이 그의 삶의 리듬을 담고 있었다. 누군가는 말했다. 재림 씨는 자기 관리가 진짜 철저했어요. 경제관념도 단단했고. 그 말은 과장이 아니라 그의 삶을 그대로 설명하는 문장이었다.
첫 번째 작은 이야기. 한 번은 동료가 그에게 물었다.
그렇게 꼼꼼하게 가계부를 쓰면 뭐가 달라져요? 송재림은 짧고 담담하게 말했다. 적어도 내가 어디에서 흔들릴지 알게 되죠. 그 말 속의 차분함과 깊이는 그의 인생관을 그대로 반영했다. 그가 인스타그램이나 방송에서 보여준 웃음 뒤에는 언제나 이렇게 관리되고 정돈된 내면이 있었다.
두 번째 작은 이야기.
그는 소비를 절제하는데도 놀라운 능력이 있었다. 예능 관계자는 그를 떠올리며 말했다. 가끔 커피 한 잔도 아끼면서도 정말 필요할 때는 과감했어요. 그의 소비 습관은 철저한 계획 속에서 움직였고 목표를 세우면 절대 흐트러지지 않았다. 그 규칙적인 삶의 패턴은 팬들 사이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심리적 압박이라는 단어와 쉽게 연결되지 않아 더욱 의문을 남긴다. 그렇게 단단한 사람이 왜? 대중이 묻는 질문은 점점 더 깊어지기만 한다.
세 번째 작은 이야기.
그의 주식 관리 방식 역시 매우 독특했다. 주변에서는 그는 주가 변동을 매일 체크했지만 쉽게 흔들리지 않았어요 라고 말한다. 조용히 새벽 공기를 들이마시며 모니터 앞에 앉던 그 모습, 키보드 위를 스치는 손끝의 차가운 촉감, 오래된 의자의 삐걱거림, 창문 밖에서 들리는 바람 소리까지 그 정적인 풍경 속에서 그는 현실을 규칙적으로 정리했고 또 축적했다. 그러나 이러한 철저한 자기관리조차 그의 마지막을 막지는 못했다. 그가 남긴 삶의 철학은 명확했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 어떤 바람이 움직였는지, 어떤 고독이 쌓였는지 그 누구도 정확히 알지 못한다. 공개 논쟁 속에서 누군가는 말한다. 관리 잘하던 사람도 무너질 수 있는 거야. 또 누군가는 반박한다. 아니야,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을 거야. 어떤 답도 나오지 않은 채 그의 성실함만이 조용히 방 안 한켠을 비추는 전등처럼 남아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제야 깨닫는다. 자신의 삶을 이렇게까지 정리하며 살아온 그가 떠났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공백으로 다가오는지.
Imprisoned SNS 계정은 오랫동안 멈춰 있었다. 마지막 게시물 이후 41주. 시간은 그렇게 길게 흘렀지만 그 공간은 마치 누군가가 일부러 전등을 끈 방처럼 조용했다. 프로필 한 줄, 긴 여행 시작. 차가운 화면에 뜬 그 문구는 처음엔 단순한 문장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뒤 그 문장은 완전히 다른 의미로 번져나갔고 팬들 사이 논란은 순식간에 불붙었다. Probation 누군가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혹시 그때부터 어떤 신호였던 건 아닐까? 그러나 또 다른 누군가는 단호히 부정했다. 아니야, 그런 의미 아니었을 거야. 논란은 깊어졌고 그 짧은 6글자의 문장은 누구도 풀 수 없는 미스터리가 되었다.
그의 계정은 댓글 기능까지 막혀 있었다.
정적이 감돌던 그 계정의 공기에는 묘한 쓸쓸함이 배어 있었고 마지막으로 올린 사진 속 그의 웃음은 지금 보면 더욱 아련하게 느껴졌다. 사진 속 그가 서 있던 무대 뒤 풍경, 조명이 채 꺼지지 않은 벽면의 은은한 빛, 옅은 파우더 냄새, 멀리서 들리던 관객들의 찬양, 이 모든 감각이 여전히 살아있는 듯했지만 그 밝음은 다시 이어지지 않았다.
첫 번째 작은 이야기. 뮤지컬 베르사유의 장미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찍힌 그의 사진은 팬들 사이에서 계속 회자된다.
사진 속 그는 V포즈를 취하며 활짝 웃고 있었고 그 옆에서 함께하던 동료 배우들이 말없이 응원하듯 미소를 지었다. 당시 말, 오늘 끝까지 잘해보고 싶어요. 짧지만 진심이 실린 그 문장, 지금은 더욱 먹먹하게 다가온다.
두 번째 작은 이야기.
스레드 계정 역시 3월 이후 업데이트가 멈췄다.
어떤 팬은 조용히 말했다. 활동이 줄긴 했지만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어. 어니서포턴 폰 화면에 남겨진 마지막 글, 반응도 댓글도 좋아요도 없이 멈춰버린 시간. 그 적막함은 그의 삶의 마지막 몇 달을 은근히 비추는 듯했다.
세 번째 작은 이야기. SNS 프로필까지 뜯어보는 팬들이 생기며 공개 논쟁이 더 커졌다.
긴 여행 시작, 의미심장한데? 아니야, 그냥 비유적 표현일 수도 있어. 혹시 심리적 압박 때문이었나? 각기 다른 추측이 흩어졌지만 어느 쪽도 확정적인 답을 내릴 수 없었다. 가장 중요한 목소리, 송재림 본인의 설명은 그런 정작 그의 SNS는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팬들은 그의 시간을 거꾸로 더듬고 있다. 한 장의 사진, 한 줄의 문장, 잠시 머무는 침묵, 그 모든 것이 지금은 깊은 질문으로 변해 그를 기억하는 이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다.
계속 온라인 공간은 순식간에 뜨겁게 흔들렸다. 한 장의 사진, 한 줄의 글, 그리고 근거 없는 추측들이 뒤섞이며 팬들 사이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갔다. 특히 파혼 의혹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지고 불편해졌다. 어떤 사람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최근에 사이가 틀어진 건 아닐까? 그러나 곧 다른 이가 강하게 반박했다. 확실하지 않은 말은 하지 말자. 가족도 지인도 아무 말 안 했잖아. 이처럼 공개 논쟁은 한밤의 불빛처럼 번져나갔고 그 중심에는 송재림이라는 한 사람의 삶과 감정이 놓여 있었다.
첫 번째 작은 이야기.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 사용자가 업로드한 사진, 등을 맞댄 듯한 남녀의 뒷모습, 그 사진 한 장은 바람처럼 빠르게 퍼져나갔다. 송재림과 약혼녀라더라. 파스파혼 때문에 힘들었다던데. 근거 없는 추측들이 달라붙기 시작했다. 경찰도 유족도 소속사도 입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침묵이 오히려 심리적 압박을 키웠다. 그 누구도 정확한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말들이 꼬리를 물었다.
두 번째 작은 이야기.
뮤지컬 팬들 사이에서도 논쟁은 이어졌다. 악성 댓글이 심했다던데 영향 받았을 수도 있지 않나? 또 다른 팬은 흔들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가 그런 걸 혼자 감당했을까? 표정만 봐도 힘들어 보였던 적이 있었다고. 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신중했다. 추측은 상처만 남겨 검증되지 않은 말은 위험해. 균방은 끝내 누구의 손도 들어주지 않은 채 어두운 방에 흩어진 먼지처럼 부유했다.
세 번째 작은 이야기.
그런 혼란의 와중에도 그를 잘 알았던 한 스태프는 짧게 말했다. 그 사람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편이었어요. 그러나 이어진 한마디는 모두를 멈춰 세웠다. 근데 아무도 모르는 마음의 구석은 있었겠죠. 그 후로 커뮤니티는 더욱 조용해졌고 심리적 압박이라는 단어는 조심스레 입에 오르내렸다. 이 모든 공개 논쟁의 흐름 속에서 분명해진 건 단 한 가지뿐이었다. 확실한 사실은 거의 없고 진실에 가장 가까운 목소리는 이미 세상에 없다. 위드로잉 감겨진 것은 불확실한 단서들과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품은 끝없는 물음뿐이다.
방 안의 조명 아래 조용히 놓여있던 A4 두 장과 사람들 사이에 떠도는 수많은 단어들.
그 사이에는 너무 넓은 간극이 있다. 그 공백은 지금도 채워지지 않은 채 사람들의 마음 한켠을 조용히 파고들고 있다. 서울 여의도 성모병원 장례식장. 낮은 조도 속에서 흰 국화향이 잔잔하게 퍼지고 있었다. 공기는 차갑고 조용했으며 바닥을 밟는 발걸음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다. 조문객들이 입구에서 천천히 걸어 들어올 때마다 장례식장 내부의 공기는 더욱 무거워졌고 그 무게는 누구도 쉽게 말할 수 없는 슬픔으로 가라앉아 있었다. 그 순간 누군가는 속삭이듯 말했다. 너무 젊다. 너무 갑작스럽다.
그 말은 조명 아래 미세하게 떨리던 촛불처럼 순식간에 마음 깊은 곳까지 번져들었다.
첫 번째 작은 이야기. 빈소 한켠에 놓인 그의 사진은 여전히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있었다. 사진 속 그는 무대 조명을 받은 듯 맑은 표정이었지만 주변의 붉은 눈가와 연한 울음소리와 대비되며 더욱 아릿하게 다가왔다. 지인이 조용히 말했다. 얼마 전까지 정말 활기찼는데. 그 말을 뒤에 이어진 침묵은 길었고 잔향처럼 남아 모두의 가슴을 울렸다.
두 번째 작은 이야기. 그가 마지막으로 선 무대, 뮤지컬 베르사유의 장미는 이미 그의 유작으로 기록되고 있다. 공연을 보았던 관객은 초연의 공기와 장면을 기억하며 말했다. 그날 무대 위에서 빛났어요. 열정이 그대로 느껴졌죠? 무대 뒤에서는 메이크업 냄새, 조명 열기, 무대를 울리던 발걸음 소리, all of it. 지금 떠올리면 더욱 애틋하다. 그 열정이 마지막이 될 줄 아무도 몰랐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그 무대가 그의 삶의 마지막 문장처럼 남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세 번째 작은 이야기. 장례식장 밖.
조용히 모여있던 팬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감정이 섞여 있었다. 믿기지 않아. 왜 아무도 몰랐을까? 대중이 묻는 질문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고 심리적 압박, 팬들 사이 논란, 공개 논쟁이라는 단어들은 계속 떠올랐다. 하지만 빈소 앞에서는 그 어떤 추측도 무의미해졌다. 조용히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하얀 조명이 천천히 깜빡이는 장례식장 내부, 국화향과 울음 섞인 숨결, 그리고 멀리서 들려오는 발인 일정 안내 음성까지 모든 것이 그의 마지막을 알리고 있었다. Responding 11월 14일 낮 12시, 장지는 고양시 서울 시립승화원. 그의 마지막 동행에는 많은 이들이 조용히 함께하고 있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마다 떨림이 묻어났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세상에 없지만 그의 작품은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살아 움직이고 있다. 카메라 뒤에서의 웃음, 예능 속의 따뜻함, 무대 위의 강렬함, 그리고 인생을 향한 그의 성실함. 그 모든 것이 조용히 한자리에 모여 마지막 순간을 지키고 있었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흔적은 여전히 어딘가에서 숨쉬고 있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작은 응원이 앞으로의 콘텐츠에도 큰 힘이 됩니다.